디즈니의 힘은 어디까지일까요? 조용히 장기 흥행 영화의 조짐을 보이고 있는 모아나 리뷰입니다. 태평양의 한 섬에 정착해 살고 있는 평화로운 부족이 있습니다. 그곳의 족장 딸인 모아나는 부족을 다스려야 될 운명이지만 이상하게 저 먼 바다에 이끌리고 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섬에 위기가 찾아오고 모아나는 용기를 내어 아무도 떠난 적이 없는 바다 저 너머로 모험을 시작합니다. 반신반인인 마우이를 만나 이 위기를 타개해야 하는데요. 그러나 쉽게 도와줄 리가 없겠죠? 과연 이 두 사람은 바다의 위기로부터 부족민과 이 세계를 구해낼 수 있을까요? 신명나는 디즈니의 어드벤처 애니메이션 영화입니다.
It's Maui time! Really? Blow dart in my butt cheek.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자, 모아나는요, 굉장히 아름답고 흥겹고 신명나고 유쾌한 영화입니다. 아직 못 보신 분이 많으시다면 꼭 이 영화를 보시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신명나는 아주 신나는 영화니까요. 그리고 참 다행인 거는 수능 전에 개봉 안 해서 참 다행입니다. 왜냐면 이 영화를 보고 나오면 계속 흥얼거리게 돼요. 어느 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노래만 놓고 본다면 라푼젤이나 겨울왕국보다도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노래에 감정만 담긴 게 아니라 뭐 스토리도 담겨 있고 캐릭터를 소개하는 내용들도 있고, 그래서 가사를 듣는 재미들도 있지만 노래 자체도 굉장히 색다르면서 신명나고 즐겁기 때문에 이상하게 질리지 않고 반복해서 자꾸 이 노래를 듣게 되더라고요. 겨울왕국의 Let It Go만큼 강력한 어떤 노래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노래들이 다 괜찮았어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지금도 수시로 듣고 있습니다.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굉장히 신명나고 즐거운 영화지만 스토리는 조금 평범해요. 아니, 좀 많이 평범해요. 자기가 살고 있는 세상 바깥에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 공주는 아니죠. 네, 족장 딸입니다만은 뭐 공주랑 뭐가 달라? 뭐 운명에 이끌려서 모험을 떠난다 라는 이야기, 그리고 그 과정에서 뭐 여러 가지 장소와 뭐 인물들을 만나면서 겪게 되는 이야기, 그리고 뭐 무사히 돌아와서 짜잔 happily ever after 뭐 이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냥 스토리 자체는 굉장히 평범해요. 하지만 이런 평범한 이야기를 바로 속도감 있는 개그로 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애니메이션 중에 슈렉 2 그 이후에 봤던 애니메이션 중에서 이렇게 많이 웃으면서 본 애니메이션은 정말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뜬금없이 터지는 그 개그 요소들. 그러나 뜬금없이 터지기 때문에 약간 거부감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들지만 아니에요. 아, 저는 그냥 다 좋았어요. 다 재밌고 유쾌했고 웃겼습니다. 그러니까 제 얘기는 뭐냐면 그냥 그런 개그 요소들이 나오면 이건 뭐야 하지 말고 가볍게 즐기시라는 거죠. 거기다가 이 이야기는요, 좀 우연이라든가 운명에 기대는 부분이 생각보다 많아요. 왜냐하면 이야기 자체가 사실은 어떤 좀 현실적인 이야기라기보다는 신화나 설화를 옮겨놓은 것 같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조금 말이 안 되는 설정들이 제법 많습니다. 실제로 하와이 원주민들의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참고를 해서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이 영화는 하와이의 어떤 탄생 설화 같은 이야기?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험을 다룬 영화에서는 사실 새로운 장소나 새로운 등장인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빨리 관객들에게 이런 상황과 설정들을 어떻게 하면 빨리 설득을 시키고 이해를 시키고 몰입을 시켜야 되는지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고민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영화는 이 노래와 코미디, 개그 요소들을 통해서 관객들을 즐겁게 해주면서 그러면서 동시에 굉장히 빨리 몰입시키게 하는데 굉장히 성공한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특히 그 코코넛 해적단, 이름은 기억이 잘 안 나요. 이게 하와이언 이름들이라 이렇게 제 기억이 안 나는데, 코코넛 해적단이 추격해오는 막 그런 장면은 약간 매드맥스가 조금 떠오르기도 하고요.
They're kinda cute.
그 타마토아라고 하는 그 거대한 그 코코넛 개라고 하나요? 그 개가 등장을 했을 때도 굉장히 짧지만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판타지라는 장르이기 때문에 이 바다 밑에 괴물들이 사는 세상을 보여줬는데 마치 고질라의 등껍질을 연상시키는 괴물도 나오고, 약간 이 가오나시의 어떤 이 괴물 귀신 버전 같은 것도 나와서 살짝 이게 무섭기도 했습니다. 어찌됐거나 그만큼 인상적으로 관객들에게 다가왔다라는 거죠. 전작이었던 겨울왕국이나 라푼젤 혹은 뭐 주토피아 같은 영화들이 기존의 디즈니가 쌓아왔던 이미지에서 약간씩 약간씩 탈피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반대로 모아나는 과거에 디즈니가 참 잘했었던 그런 스타일의 이야기와 사랑스러운 가사와 대사들로 굉장히 가득한 영화입니다. 왜 그러냐면 감독이 인어공주와 헤라클레스를 등을 연출했던 좀 말 그대로 올드 스쿨한 감독이기 때문에 오히려 최근의 디즈니 정서보다는 약간 예전에 느꼈던 디즈니의 정서가 이 영화에 많이 녹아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디즈니 영화를 재밌게 보신 분들도 이 영화는 굉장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지만, 최근에 디즈니 스타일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다시 또 예전의 스타일로 돌아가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다 좋았어요. 뭐 디즈니 스타일도 좋고 지금의 바뀌고 있는 스타일도 좋고 저는 모아나도 좋고 다 좋습니다. 왜냐면 이 영화 시작 한 5분 10분 만에 저는 이 영화랑 완전히 사랑에 빠졌거든요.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예쁘고 아름다운 여러가지 요소들이 나왔으니까. 자, 그래서 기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이 영화는 물, 불, 그리고 모래, 빛 이런 정말 구현하기 어려운 CG 효과들을 아주 비약적인 발전을 이룬 데 성공한 영화였어요. 그래서 몇몇 장면들은 야! 저거 실사 같은데? 저거 사진 그냥 그대로 가져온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리얼한 CG를 보여줍니다. 특히 저는 감탄했던 부분이 뭐였냐면 바로 이 영화의 조명이었어요. 모래사장과 물을 투과하는 여러가지 빛의 효과들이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정말 그 어떤 이 CG 텍스처보다도 조명이 줬던 여러가지 효과들이 훨씬 더 이 영화를 보다 실사 같은 느낌으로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서 정말 저는 깜짝깜짝 놀랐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촬영 방식 자체도 마치 실사 영화 같은 연출들이 제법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막 만화라서 3D라서 표현이 가능한 연출, 이런 카메라 워킹도 있지만 이 영화는 사실 많은 장면에서 마치 실사 영화 같은 어떤 앵글이나 구도나 카메라 워킹이 제법 많았어서 그래서 분명히 나는 CG 캐릭터를 보고 있지만 실사 영화를 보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미술 역시 굉장히 뛰어난데요. 일단 뭐 배경이 하와이고 뭐 따뜻한 여름나라고 뭐 태양도 뭐 조명도 좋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색채가 풍부하고 아주 다양한, 아주 눈을 그냥 휘둥그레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재밌는 미술 요소들이 정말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화면만 보더라도 넋이 나갈 정도로 이 영화는 굉장히 잘 만들어진 영화였어요. 아무래도 무대 자체가 바다, 뭐 섬, 배 이렇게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 외적인 요소들을 통해서 조금 더 많이 화려하게 무언가 관객들에게 보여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제작진들의 고민이 엿보이는 순간들이었죠. 자, 이 영화 주인공, 그리고 이 영화의 제목인 모아나 같은 경우에는 하와이 말로 바다를 뜻하기도 하죠. 그래서 바다로 나가는 것 자체가 이미 운명이었던 캐릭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바다 자체가 캐릭터로도 나옵니다.
Oh, come on!
가만히 따지고 보면 야, 그냥 바다가 지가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해결해 버렸으면은 그 누구 하나 고생하지 않고 끝날 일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바다 캐릭터가 등장할 때마다 조금 깨긴 했어요. 그냥 지가 알아서 하면 될 거를 왜 이렇게 애들을 시켜서 고생을, 곰이 마늘을 먹어서 사람이 되는 거는 뭐 말이 됩니까? 마찬가지죠. 이 영화는 어떤 신화나 설화처럼 받아들여야 되니까 약간 뭐 그런 개연성인 뭐 그런 부분은 뭐 이게 이렇게 대충 이렇게 얼버무려서 이렇게 넘어갑시다.
나는 이 영화가 마음에 드니까. 그래서 중간까지만 해도 바다가 자꾸 주인공을 도와주니까 모아나가 혹시 바다를 다스리는 어떤 뭐 신 같은 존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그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 닭 있잖아요. 헤이헤이 닭. 아, 이게 묘하게 뭔가 수상스럽지 않아요, 여러분? 약간 일부러 멍청하는 척하는 것 같고. 아, 왜냐하면 거의 후반부쯤에 약간 결정적인 역할들을 몇 번 하잖아요. 그때 이 눈빛이 되게 멀쩡하게 돌아오는 순간이 있어요. 그거 아마 저 말고 발견하신 다른 관객분들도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 닭이 과연 멍청한 척하는 닭인지 아니면 정말로 멍청한 닭인지 여러분의 의견 좀 달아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반전도 마음에 들었어요. 악당의 정체가 사실은 뭐뭐였다라고 이제 드러나는데 사실 스포일러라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생각해보면 그쵸. 그리고 이 영화는 디즈니만의 Easter egg들을 발견하는 재미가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물론 겨울왕국의 Easter egg도 있고요. 빅히어로에 나왔던 베이맥스 Easter egg도 있습니다.
Kings.
그래서 눈을 크게 뜨고 보시면, 네, 눈을 크게 뜨고 보시면 다 발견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이 디테일한 것도 역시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마우이가 이 갈고리가 있어야지만 다른 동물로 변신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다른 동물로 짠 하고 변신을 했을 때 그 동물의 어떤 이 무늬라든가 이런 걸 자세히 보시면 이 갈고리 무늬가 항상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한번 이렇게 변신할 때마다 유심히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Easter egg로는 이 엔딩 크레딧 제일 마지막에 주먹왕 랄프 이미지가 나와요. 그래서 왜 갑자기 주먹왕 랄프가 나왔지? 그래서 뭐 다음 디즈니 작품은 주먹왕 랄프 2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제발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온라인 게임이 배경이라 그러던데. 네. 아, 그리고 엔딩 크레딧 얘기가 나온 김에 말씀을 드리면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쿠키 영상이 있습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쿠키 영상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영화의 감독이 그 전작이었던 이렇게 인어 이렇게, 아? 보신 분들은 아시죠? 네. 사랑스럽고 귀여운 캐릭터들이 많이 나와서 아름다운 노래 그리고 재치, 유쾌한 코미디까지 엿볼 수 있는 그런 정말 말 그대로 유쾌하고 신명나는 영화입니다. 감동적인 장면이나 인상적인 대사가 많이 남지는 않지만 충분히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오락 영화였어요. 그래서 뭐 영화라는 게 뭐 꼭 어떤 뭐 심오한 의미로 가득해야 됩니까? 꼭 뭐 어떤 대단히 뭐 이렇게 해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이렇게 즐겁기만 해도 좋은 영화가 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한 영화입니다. 주토피아가 어른의 관점에서 그려진 우화였고 겨울왕국이 아이들의 관점에서 그려진 성장담이었다면 이 영화는 모든 세대가 같이 아울러서 그냥 즐겁게 신명나게 즐길 수 있는 마치 하와이로 떠난 휴가 같은 그런 영화입니다. 다소 아쉬운 부분들은 조금 있었지만 너무나도 사랑스러워서 그런 아쉬운 부분들까지 모두 다 용서가 되는 굉장히 착하고 재밌는 영화였어요. 국내에서도 이렇다 할 경쟁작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벌써부터 좀 장기적으로 흥행할 조짐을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보고 오셨으면 좋겠네요. 추천드리는 영화니까요. 네. 영화 보신 분들 계시면 영화에 대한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영상 재밌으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 엉준이 앞으로 영화 리뷰를 제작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답니다. 그러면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만나요. 안녕!